부아 체키체키 뽀 안녕하세요, 도람뿌입니다. 최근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가 세상에 공식 행사장에서 똥을 쌌다는 루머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최근 바이든은 세상에 프랑스 노르망디 상륙작전 기념식 참석 도중에 세상에 바지에 똥을 찔긴 사람처럼 행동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미국 네티즌들이 아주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. 한번 보시죠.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뭔가 장 트러블에 설사 오지게 찌린 사람처럼 행동을 하긴 하는데 똥 억지로 참다가 터져가지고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, 똥이 흐를까봐 트럼프처럼 참전 용사들이랑 악수도 없이 조심조심 그냥 서둘러 행사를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. 뭐 설마 바지에 똥 지렸겠어요? 예? 미국 대통령이. 나는 또 똥 쌌다길래 또 어디 바지에 설사 똥이라도 오지게 묻어 있을 줄 알았더니 세상에 결과적으로 똥이 안 보이니까, 예? 똥 쌌다는 확실한 증거는 지금 없는 것 같은데, 솔직히 저 정도 설사면은 만약에, 예? 소리도 그렇고 냄새도 그렇고 주위 마크롱이나 이런 사람들이 지금 눈치 깠을 텐데 바이든 마누라 빼고 아무도 표정 변화가 없는 거 보면은 똥 싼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워낙 바이든 자체가 지금, 예? 나이도 많고 오늘 내일 하는 상황이니까 빤스에 똥을 싸서 저러는 건지 아니면, 예? 갈 때가 돼 가지고 지금 건강이 안 좋아져서 저러는 건지 뭐가 알 수가 있어야지. 예? 모르겠습니다. 진짜 똥을 쌌을지, 똥은 차치하더라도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과연 바이든이 요번에 또 미국 대통령을 해먹을 수 있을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